예, 반갑습니다. 예, 도라이바TV입니다. 오늘 보실 제품은 부산에 사시는 분이 직접 방문을 해주셨는데, 삼성 노트북입니다. 삼성 노트북이고, 이 메모리하고 하드도 없는 상태로 들고 오셨는데, 아마 쓰시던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얻어오신 제품 같습니다. 간혹가다 그렇게 얻어갖고 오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사실 저희도 또 이런 제품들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사용 내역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저떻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정확하게는 못 드릴 것 같네요. 일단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전원이 안 들어온다 하셨거든요. 전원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서플라이에서는 암페어가 아예 안 뜨네요. 안 뜨고, 전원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미경을 한번 좀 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전원 단자에서부터 해서 쭉 이렇게 이어져 내려옵니다. 내려오다가 이 부분이겠네요. 지금 이쪽 부분 첫 번째 FET죠. 19V 나오고 두 번째부터는 아예 안 넘어가집니다. 전류저항 쪽도 마찬가지로 안 넘어가지고요. 여기 게이트 전압 한번 볼까요? 게이트 전압도 안 나오네요. 반대로 지금 일단 쇼트일 수도 있으니까 우선 여기 전류저항 부분 쇼트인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쇼트 아니네요. 그리고 밑에 FET도 쇼트는 아닙니다. 일단 쇼트로 인해서 전원이 나간 것 같지는 않네요. 어쨌든 지금 초입부에서부터 지금 동작이 지금 현재 안 되는 상태고, 이래 되면 이제 그 충전 IC 부분, 메인 전원 부분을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원 관리칩이 밑에 있네요.
지금 현미경상으로 지금 마킹이 잘 안 보이실 건데 24780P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 이쪽 편이 1번이고요. 1, 2, 3, 4 이렇게 쭉 가죠. 24780S하고 비슷합니다. 핀 구조는 똑같고요. 맨 먼저 19V 라인, voltage가 없네요. 마찬가지로 없고요. AC detect 쪽은 지금 2.8V가 나와지는데, 이쪽 지금 메인 전압이 아예 지금 전원이 없습니다. 없고, 지금 메인 전압 공급이 안 되니까 나머지 부분 동작이 안 되겠죠. 지금 detect 쪽은 지금 정상적으로 되는 걸로 봐서는 중간 라인 어디에서 지금 끊어져서 지금 이 IC 쪽으로 지금 일단 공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 IC가 죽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 여기 1번, 그 28번 쪽에는 지금 전원이 아예 없어요. 원래 이쪽에 19V가 들어와줘야지 나머지 부분들이 지금 동작이 가능한데, 당연히 다른 부분도 다 동작이 안 되겠죠. 지금 여기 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은 여기 이렇게 저항이 걸려 있고 이렇게 회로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제품은 그게 없습니다. 없고 다른 쪽으로 어떻게 점프를 해서 넘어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삼성 제품들 같은 경우에 지금 회로도가 사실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이 위치를 따로 이렇게 찾아서 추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조금 시간이 좀 소요가 좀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저희가 봐왔던 일단 그 24780 시리즈들이 대부분 보면은 메인 처음에 들어오는 1입단에서부터 저항 같은 걸 거쳐서 지금 이쪽으로 좀 들어오게 되는데, 이쪽에 지금 패턴이 지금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대편을 한번 좀 뒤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영상을 좀 끊어 놓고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한참 동안 찾았던 것 같네요. 회로도가 없으니까 사실 좀 추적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않는데 그나마 그 근처에 있어서 일단 찾긴 찾았습니다. 지금 여기 그 현미경상에서 자세히 지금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KJJ라고 되어 있는 요 IC를 보시면 여기 중간에 지금 살짝 지금 금가 있죠. KJJ E3라고 적혀 있고 여기 지금 살짝 금가 있는데, 이게 지금 여기 19V 인입되는 부분이고요. 이쪽과 여기 지금 연결하니까 비품 나죠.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라인입니다. 연결되는 라인이고, 지금 이 IC는 지금 보니까 위에 지금 표면이 이렇게 깨졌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안 깨진 상태 같았으면 찾기가 좀 더 힘들었을 것 같네요. 지금 아마 이렇게 지금 들어와서 여기서 지금 이쪽 BQ칩 반대쪽에 있군요. 요 BQ칩의 요쪽 라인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이 깨진 IC, 요 IC가 무슨 역할을 하는 놈인지 일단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놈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는 놈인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금 보면 스위칭 다이오드로 지금 되어 있어요. 일종의 다이오드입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이제 그런 다이오드입니다. 아까 지금 부서진 쪽에서 봤을 때 이쪽이 지금 인입이 되겠죠. 아까 19V하고 연결되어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도 지금 19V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마킹 코드로 보니까 뒤에 요게 지금 종류고요. 옆에 이거 YM 되어 있는 거 요 부분은 만들어진 연도 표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이오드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구해서 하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게 듀얼식으로 되어 있는 다이오드이기 때문에 다이오드 두 개짜리를 따로따로 이렇게 붙이든지 이도저도 안 되면은 점핑을 하든지 그렇게 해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그래도 똑같은 소자가 있으면 같은 걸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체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 내부가 완전히 좀 쪼개졌죠. 얘는 제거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그러면 19V가 일단 정상적으로 아마 IC 쪽으로 공급이 될 겁니다. 우선은 전원을 한번 꼽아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볼 필요도 없이 지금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일단은 voltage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쪽 19.5V, 바깥쪽도 19V, 이쪽엔 지금 현재 지금 0V네요. 지금 전류 저항도 한번 볼까요? 전류 저항 19.5V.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IC가 이 다이오드가 왜 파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렇게 조립이나 분해나 조립하면서 스쳤든지 나사 같은 거 이렇게 되었든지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잘 나가는 부속은 아니거든요. 잘 나가는 부속은 아닌데 나간 걸 봐서는 아마 외부적인 충격이 좀 있어서 나갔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결과를 한번 봐야 되겠죠. 조립을 해놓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전불 잘 들어오고요. 스타팅을 한번 해볼게요.
예, 암페어도 지금 올라갔고요. 예, 정상적으로 떴습니다. 자, 오늘은 전원 안 들어오는 삼성 아티브북 시리즈 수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라이바TV였습니다.